제주도에서 작은 렌터카 회사를 운영 중인 나. 요즘 장사가 잘 안 돼서 걱정이다. 손님 한 명이라도 더 모시기 위해 열심히 회사 홍보를 하던 중 한 손님을 만나게 되는데. 여기서 제일 비싼 스포츠카 있죠? 그걸로 주세요. 아, 정말요? 감사합니다. 왠지 불안한데. 이러다 내 비싼 스포츠카에 문제 생기는 거 아니야? 아, 이러면 되겠다. 나는 손님에게 반드시 약속된 시간에 반납할 것을 신신당부하고 손님을 보냈다. 가뜩이나 장사도 안 되는데 무슨 문제라도 생길까 걱정되는 마음으로 반납일을 기다렸고 아니나 다를까. 반납 시간이 다 되는데 코빼기도 안 보여? 내가 이럴 줄 알고 GPS 달아놨지. 손님! 차 반납하셔야죠! 뭐야? 여기 있는 거 어떻게 알았지? 위치 추적이라도 한 거예요, 뭐예요? 내 차인데 위치 추적을 하든 말든 뭔 상관입니까? 빨리 차 반납하세요. 아니 뭐 제 시간에 반납을 하지 않은 건 잘못이지만 그렇다고 내 위치를 추적해도 좋다고 동의한 적은 없어요. 나는 손님의 위치를 추적한 게 아니라 내 차의 위치를 추적했을 뿐입니다. 그리고 이미 개인정보 동의서에 사인까지 했는데 이게 잘못됐나요? 이 차의 위치는 곧 내 위치와 같으니 엄연히 내 위치 정보를 수집해도 좋다는 동의를 받아야 합니다. 렌터카 회사 사장은 반납되지 않은 렌터카를 고객의 동의 없이 위치 추적을 해도 될까요?
새령이가 알려드릴게요. 오늘의 이야기와 비슷한 사례에서 대법원은 이렇게 판단했습니다. 위치정보의 보호 및 이용 등에 관한 법률 제2조 제2호의 개인위치정보에는 개인의 위치정보뿐만 아니라 위치정보만으로 특정 개인의 위치를 알 수 없을 때 다른 정보와 결합하여 특정 개인의 위치를 알 수 있는 경우도 포함됩니다. 따라서 고객이 계약을 체결하면서 자동차 대여 사업자에게 제공한 인적사항 등 개인정보와 자동차의 위치정보가 결합되면 고객의 위치정보가 쉽게 파악될 수 있겠죠? 그래서 이와 같은 사례에서는 개인 또는 이동성 있는 물건의 위치정보를 수집, 이용한 것이 됩니다. 위치정보의 보호 및 이용 등에 관한 법률 제15조 제1항에 따르면 누구든지 개인 또는 소유자의 동의를 얻지 않고 개인이나 이동성이 있는 물건의 위치 정보를 수집, 이용 또는 제공해서는 안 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. 따라서 이번 사례의 경우 렌터카 사장은 손님의 위치 정보 수집, 이용에 관한 동의를 받았어야 합니다. 일상 속 수많은 난제!
정답을 모르겠다면
법대로 해!